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 교회입니다. 나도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다 보게 되면 서로 의견과 가치관이 달라서 갈등이 일어날 수뿐이 없습니다. 갈등은 우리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정에서도 또한 직장에서도 하물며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리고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친구 사이에서 갈등이 발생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그 갈등을 지혜롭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서로 마음에 깊은 상처를 주지 아니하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우리는 기도도 하며 또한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갈등이 일어났을 때 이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하지 못하면 결국은 그렇게 소중했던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서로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여러 상황의 예를 말씀해 주시고 또 어떻게 하면 그 갈등들을 해결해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바로 여러 가지 말씀 중에 오늘은 사도행전 15장에 나타난 예루살렘 공의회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어떻게 그러한 갈등들을 잘 해결해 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방법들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갈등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1절 말씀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라고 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그 이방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죄에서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이 복음이 그들에게 믿어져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독교인이 됐단 말이죠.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유대적 그리스도인들이 너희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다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니다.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다. 예수를 믿지만 모세에게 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돼. 그래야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어. 라고 하는 또 다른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자기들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고 고집을 피우는 것에서부터 갈등은 시작됩니다. 사실 우리들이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진리이고 정말 정의인 것도 있지만 어찌 보게 되면 진리의 한 부분을 절대화시킬 수 있고 어떤 정의의 한 부분을 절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주장과 나의 생각이 진정으로 옳은가 옳지 않은가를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 객관적으로도 맞는가, 곧 나의 주장이, 나의 경험이, 내게 주어진 환상이, 내게 주어진 어떤 은사가 하나님이 주어진 객관적인 표준, 캐논인 표준인 이 성경 말씀에 전체적으로 맞는가, 통전적으로 맞는가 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되는데, 이 유대주의자들은 지금 예수를 믿기는 믿습니다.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부족하다. 그것만으로는. 다 요즘 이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단들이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님을 여러분 구원자로요 부정하지 않아요. 다 이단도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다 말해요. 그런데 그 예수님만으로는 안 돼. 그 이단의 교주의 믿음이 더해져야 돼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구원을 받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자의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먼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을 우리의 선행이나 어떤 율법을 준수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2절에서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구원이 율법이나 인간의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결정을 통해서 교회는 구원이 전 세계 모든 민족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선민사상, 오직 유대인들만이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지켜야 되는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생각에 그들은 집착해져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자기 생각에 갇혀서 그 생각에 집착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이 이해가 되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형편과 처지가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하나님의 사랑보다는 종종 내가 가지고 있는 율법적인 어떤 기준이 우리의 신앙에 젖어들어서 율법주의적인 사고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됩니다. 구원은 우리가 그 무엇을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내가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완전하고 충분합니다. 그분의 은혜로 우리는 자유롭기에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어떤 것을 자랑할 것도 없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용납하며 서로 격려하며 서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서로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삶이지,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선을 베풀고 구원을 얻기 위하여 섬김의 일을 하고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사건은 초대교회가 큰 갈등의 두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갈등을 오늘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어떻게 이 신앙적인 갈등을 잘 지혜롭게 해소해 가서 그들이 결국 하나가 되어져 가는가를 오늘 말씀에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갈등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병원에 가게 되면 의사가 우리들에게 먼저 진찰을 합니다. 어떤 상태에 있는지 서로 문진을 하고, 그리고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어떤 의학적인 기구를 통해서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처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의사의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고 처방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 다른 배경과 다른 가치관과 다른 환경의 삶에 젖어 있습니다. 유대적 그리스도인들과 그리고 이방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완전히 그들이 살아왔던 삶의 배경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이 자라온 환경이 완전히 달라요. 그들이 부모로부터 또 교육을 통해서 받게 됐던 그 인생의 가치관도 완전히 다른 상태에 있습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려고 하면 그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떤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특히 더 나아가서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라고까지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교회 안에 들어와 보니까 이 집사가 저 집사가 저 권사가 저 성도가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봉사는 이렇게 하는 거야, 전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서로 서로 다른 말을 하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일하기 힘든 대상이 어디냐면 교회랍니다.
교회의 어떤 사업을 맡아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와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저분이 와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말해요. 저는 어떤 일을 딱 의뢰를 딱 하면 전혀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그 분야는 전문가고 그분이 알아서 하기 때문에 그 일을 맡기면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저거는 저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 때 여러분의 생각과 좀 다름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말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큰 혼돈이 오는지 모릅니다. 주인이 하나여야 되는데 주인이 10, 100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처음에 내무반에, 요즘은 그렇지 않은지 모르지만 내무반에 딱 들어가게 되면 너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거 돼, 하지 마, 막 여기저기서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혼란이 오잖아요. 자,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각 사람마다 문화적인 차이가 있고 또 신앙적인 가치관의 차이가 다 있어요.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됐는가라고 하는 그 동기도 다 달라요. 또 어떤 하나님의 사랑과 은사를 체험해서 그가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신앙이 자라고 있는가도 다 달라요. 여러분, 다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해입니다. 부부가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해입니다. 저는 저희 아내가 화장지를 가지고 이렇게 뭘 닦잖아요. 그러면 꼭 그 자리에다 놔둡니다. 그렇게 치우라고 이야기하는데 안 치웁니다. 제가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에너지 소비왕. 화장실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불을 끄지 않고 항상 나옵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면 전에 형광등은 조금 위에 또 킬리면 켜놓는 게 더 낫다고 그랬잖아요. 에너지상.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다라고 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그것을 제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제가 끄고 제가 치우기로. 자, 여러분, 우리가 사람마다 각자 자기의 습관, 자기의 삶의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것도 저녁 일찍 주무시는 분이 있고 또 저녁 늦게 주무시는 분이 있어요. 저녁형 인간이 있고 새벽형 인간이 있어요. 다 패턴이 달라요. 이것을 우리가 강제적으로 바꾸려고 하다 보게 되면 뭐가 생깁니까? 갈등이 생기고 그 갈등이 해소되지 못하면 결국 소중했던 관계들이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갈등의 핵심은 서로 다른 배경과 전통에서 비롯된 신앙의 차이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즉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자기 생각과 자기 경험에 집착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웃을 판단하고 이웃에게 어려움을 주고 상처를 주고 결국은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그 상처를 받은 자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이 나의 일을 이해하지 못하듯이 나도 저 사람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러한 갈등들을 어떻게 해소해야 될 것인가? 그 사람이 보여지는 현상, 눈에 보이는 직관적인 팩트만 보지 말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해소할 수 있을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랜 기간 동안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두 부류의 갈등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갈등의 문제를 예루살렘 공의회로 가지고 온 거예요. 1차 전도여행을 마치면서 예루살렘 공의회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런 두 큰 서로의 주장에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지혜롭게 그 문제를 잘 해결합니다. 해결하는 첫째 단추는 서로 이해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서로 다름을 이해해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서로 다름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갈등의 90%는 해결돼 버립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이거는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예루살렘 공회와 또 그 공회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빨리 자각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세로 그들이 바뀝니다. 이거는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면 더욱더 뭔만 갈등만 더 증폭된다. 점점 더 이게 처음에는 이성적인 문제였는데 나중에는 이게 감정적인 문제로 가게 되고, 감정적인 문제로 가게 되면 결국은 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재빨리 그들 이 문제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문제라고 성령님께 기도하고 성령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세로 바뀌게 됩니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사도들과 장로들은 먼저 논쟁하기보다는 이 문제가 있음을 듣고 그들은 기도와 성령님께 그들은 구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8절에서 9절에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도 성령을 주셨고 나에게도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사도들에게도 성령을 주셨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께서 이 시간 역사하면 쉽게 회복될 수 있는 문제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살아가면서 부부간에, 교회 안에, 또 우리가 직장에서 우리가 갈등이 있었을 때 자신의 주장, 자신의 뜻을 계속 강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선적으로 기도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갈등을 해결할 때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하고 행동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자기의 주장을 말하지 않고 상대방의 주장을 경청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말만 계속 하잖아요. 상대방 말은 듣지 않고 계속 자기 주장만 하잖아요. 그러면 서로 평행선을 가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해결될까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대화와 경청이 필요합니다. 상대방 말을 잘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15장에 사도들은 서로의 말을 경청하며 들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지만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벌써 차단해버린 게 아니라, 아, 상대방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그들은 경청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경험을 나누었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베드로와 야고보는 그들의 의견을 드렸습니다. 어찌 보게 되면 베드로와 야고보는 이론적으로 알고 있었다면 지금 바나바와 바울은 실제잖아요. 실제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더라 라는 것을 실제적인 체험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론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러분, 이론과 그 이론을 가지고 실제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실행해 볼 때 조금 다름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꼭 이론대로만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거를 서로 인정을 해야 돼요. 내가 배울 때는 이렇게 배웠는데 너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실제적인 것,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는 이론적인 것을 가지고 서로 맞섰는데 그들이 서로 성령 안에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줌으로 말미암아 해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을 냅니다. 우리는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우지 말자. 그것은 우리 이전의 전통적인 우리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 율법의 짐을 이방인들에게 지우지 말자라고 함으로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폭발적으로 확산되어지는 계기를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갈등이 해소되잖아요.
그러면 더 두터워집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싸운 후에 더 가까워진다. 비가 내린 후에 땅이 더 단단해진다. 여러분, 갈등이 해서 잘 지혜롭게 해소되면요, 이 전보다 훨씬 더 가까운 사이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대의 의견을 진심으로 듣고 이해하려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서로 만나고 대화할 때 갈등이 크게 해결되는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해결해가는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공회의 그런 회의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날 현대교회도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그런 사람들에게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우지 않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우리도 지혜롭게 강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2장 18절에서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더불어 화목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상대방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상대방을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상대방과 서로 화평을 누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의 원리인 것입니다. 공동체의 화합과 성장, 그리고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은 이방인과 유대인 성도들 모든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고 교회가 화합함으로 크게 성장해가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갈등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까? 예루살렘 공회는 갈등을 신앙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해결하려고 그들은 노력했습니다. 바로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가 사회생활에서 만난 동료들과의, 또한 교회 안에서의 어떤 신앙적인 그런 갈등이 올 때 우리도 예루살렘 공회처럼 신앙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해결한다면 그 결과는 더욱 성숙하고 화합하고 더욱 가까워지는 큰 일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러한 결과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갈등 속에서도 사랑과 은혜로 상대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15장에서 신앙 안에서 갈등을 해결한 중요한 원리를 배웠습니다. 바로 그 원리는 한번 따라서 합시다. 갈등을 마주할 때 먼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대화와 경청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자. 아멘. 무엇보다도 사랑과 은혜로 갈등을 해결할 때 우리는 더 큰 하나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갈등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갈등을 만날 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해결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평화와 화평을 경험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우리 한소망교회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